이제 겨울이 시작되어서 바람이 많이 불고 기온이 뚝 떨어져서 많이 춥습니다. 시작한 것이 봄이었는데 벌써 겨울에 초입이 되어서 불이 그리워집니다. 사람이 불을 개발함으로 해서, 불을 사용함으로 해서 음식을 만들고 짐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으며 한겨울에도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불 가까이 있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주위에 만들어져 있던 이처럼 물 기름통을 잘라서 음식을 조리할 수 있고 불을 피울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져 있어서 불을 피워서 옆에 불과 가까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점심 식사 때가 되어서 이렇게 가스 버너를 이용해서 라면을 삶아 먹고 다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불 가까이 있으니까 삼겹살이 생각이 났어. 이렇게 솥뚜껑으로 된 솥뚜껑을 가지고 삼겹살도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것으로 올라오면서 가슴이 두근두근 고향에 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주위의 모습들은 메말라가고 있고 날씨가 추워지고 있고 계절이 바뀌는 시점이지만은 그래도 이것을 찾게 되니까 일주일 내내 있었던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기분이 아주 좋아서 흥분되어서 가벼워집니다. 몸은 비록 힘들지만은 그래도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이제 고래바닥 평탄화 작업을 하고 주루뚝과 꿀뚝을 만들어야 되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오후에는 주루뚝을 만들기 위한 거푸집을 만들고 거푸집 내에 흙과 세면을 섞어 넣어서 균열이 생기는지 생기지 않는지를 테스트를 하고 주루뚝을 만들고자 합니다. 어느 정도 평탄화 작업이 되어서 앞으로는 그 속도 자체가 더욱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곳에서 글을 쓰고 싶고 뭔가 낭만적인 그런 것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쪽에 구기자를 심고 그 밑에 찔레꽃 덩굴을 피워난 이후에 아름다운 정원을, 꽃을 심어서 정원을 만들면은 많은 내년 봄에는 더 기분 좋게 이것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담하고 오면 올수록 마을이 밑에 보이면서 참 정겨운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곳을 살 때는 마누라를 이게 왜, 뭐 때문에 이것을 사야 하는지 마음속으로는 약간의 불만도 있었지만 지금은 마누라의 성견지명에 다시 한번 고맙다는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마음은 또 무거워집니다.